대통령님, 이번 설 연휴에도 일정이 꽤 많으십니다. 괜찮으시겠습니까?
아이고, 뭐 설 연휴도 제대로 못 쉬는 국민들도 많은데 이러나 저러나 우리 이 실장님은 고향 가셔야지.
저는 뭐 상황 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이고, 죄송하기는 아빠 엄마 따라서 왔어? 응? 그래. 아이고, 새해 복 많이 받고.
네, 엄마 아빠 따라온 애들이 있습니다.
그래.
네.
그래.
들어갑시다. 네.
그대 어깨 위로 놓인 짐이 너무 힘에 겨워서 길을 걷다 멈춰진 그 길가에서 마냥 울고 싶어질 때
앞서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오는 사람들 모두 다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.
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우 인생의 무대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.
국민여러분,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설 명절입니다. 올해는 설 인사를 대통령실의 합창단인 따뜻한 손과 함께 준비했습니다. 새해 저와 저희 대통령실 직원 모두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분 한 분의 삶을 따뜻하게 살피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우리가 정하다 힘의 겨울 인생의 무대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사랑이 필요한 거죠.